세트니까 그게 딱 맞아야 안 되겠나. 어. 속궁합이라 하죠. 그게 속궁합이 딱 맞아. 아우. <laughs> 좋아. 열어다오 내 머리에는 이슬이, 내 머리털에는 밤이슬이 가득하였다 하는구나. 이거 온천히 이제 찾아 헤맸던 거야. 그 여인을 갖다가. 내가 옷을 벗었으니 어찌 다시 입겠으며 내가 발을 씻었으니 어찌 다시 더럽히랴마는. 합의를, 합의를 지금 하고 있는 게 이제 씻었어. 씻고 벗고 이제 다 했어. <laughs> 좋아. 야, 얘기 좋아. <laughs> 아, 내 사랑하는 자가 문틈으로 손을 들이밀매. 아이, 문틈으로 손을 들이밀었대. 어, 그 내 마음이 움직여서 일어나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문을 열 때 몰약이 내 손에서 이, 이 지금 이제 홍콩 가는 기야. <laughs> 나는 있잖아. 그때 생각하니까 내가 지금 전에 내가 이거 이야기하다가 있잖아. <laughs> 내가 전에 하, 이거 그거 성령 합의라고 할 때 그거 내가 나랑 하는 거라고 내가 그거를 체험을 갖다가 제가 막 사, 설명을 했었잖아요. 그 내한테 성기가 남성 성기가 그게 달려갖고 그거 내 거시기 거기 밑에 거기에 이렇게 딱 삽입이 돼갖고 그래 있어서 분가분가를 하는 거를 이제 그게 완전 눈앞에 이렇게 싹 뜨거든요. 어, 완전 보면서 하는 게야. 그래갖고 막 하는데 그게 속궁합이 딱 맞았다고 내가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잖아, 그때. 그래갖고 내가 그때 그, 그때 내가 그 영상 라이브를 갖다가 내가 모니터링을 했는데 내가 그때 순간 이렇게 부르르 몸을 떨어요. 그래갖고 내가 모니터링 할 때도 그때 그 모습 그대로 그거 맞대. 그 내가 그때 순간 내가 몸을 있잖아. 그거 얘기하다가 내가 순간 있잖아. <laughs> 몸을 갖다가 부르르 이렇게 떨거든. 그때 밑이 있잖아. 그때 이제 나는 이제 이야기를 할 때 그때 그 시간으로 돌아가서 이야기하는 거잖아. 과거로 돌아가서 완전 거기에 내가 탁 있단 말이야. 그래서 내가 말하는 거 보면 리얼하고 생동감 있고 눈이 막 초롱초롱하고 막 이랬거든. <laughs> 그때로 또 가니까 밑이 있잖아. 갑자기 막 째릿하 있잖아. <laughs> 그래갖고 내가 아이 좋아하면서 내가 그때 또 한번 두 번째 부르르 한 거는 내가 이제 임의적으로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한 거고, 첫 번째에서 내가 진짜로 막 부르르 떨더만. <laughs> 그러나 그 모습이 내가 너무 웃겨갖고 내가 막 웃었거든.